자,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시므온 지파 그리고 스불론 잇사갈 지파의 땅 분배에 관한 이제 말씀입니다. 시므온 지파는 독특하게도 자기들만의 땅을 독자적으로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유다 지파 안에서 일부분을 떼어서 유다 지파가 받은 땅에서 할당을 받았어요. 9절에 보면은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왜 이 시므온 자손은 자기들의 독자적인 땅을 분배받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겉으로 드러난 표면적인 이유를 말씀해 주고 있고, 성경 전체, 특별히 창세기를 봤을 때 이 시므온 지파와 관련된 말씀을 읽었을 때 영적인 의미, 또 깊은 의미를 더 알게 되는 것이죠. 자, 표면적인 이유, 시므온 지파가 자신들만의 땅을 분배받지 못한 이유는 유다 자손으로부터 비롯된 것이죠. 유다 자손의 분깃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죠. 유다 자손의 분깃이 9절 보면 자기들에게 너무 많음으로 시므온 자손이 그 기업을 이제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았다. 그냥 이거는 어떤 현상을 설명한 거예요. 왜 그런지, 왜 시므온 지파가 유다 자손이 땅이 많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그들로부터 좀 떼어서 받을 수밖에 없었는지 그 깊은 이유는 나오지는 않지만 어쨌든 유다 자손을 통해서 땅이 그들이 많았기 때문에 받았다. 자, 여기서 우리는 먼저 유다 자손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땅이 넓다고 다 이렇게 떼어주는 것은 아닐 거예요. 그 주일 본문이었던 17장에 보면은 그 요셉 지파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 요셉 자손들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17장 14절 이하에 보면 불평을 합니다.
우리가 숫자가 많은 기업인데 다른 지파에 정말 비해서 우리도 이렇게 한 기업 이 정도밖에 안 주시면 어떡하냐. 사실 요셉 지파가 받은 땅들이 다른 지파에 비해서 괜찮은 땅이었어요. 비옥하고 넓은 땅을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우리에게 이렇게 한 기업밖에 주지 않았느냐 이러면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오늘 유다 지파도 요셉 지파만큼 많이 받았어요. 근데 굉장히 대조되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런 불평을 하는 요셉 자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이 말을 듣고 요셉 자손이 아무 말 못하고 그냥 물러가요. 그대로 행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너희들이 큰 민족이니까 저기 삼림이라도 개척하라. 너희들 힘이 있지 않냐. 작다고 불평하지 말고, 사실은 그렇게 작은 것도 아닌데 이 기업밖에 주지 않았다고 그렇게 원망하느냐. 너희들이 큰 민족이니까 저기 가서 삼림이라도 개척해라. 이렇게 여호수아가 아주 유명한 도전을 주죠. 그 말을 듣고 요셉 자손이 좀 깨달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더 이상 컴플레인 한다 그러죠, 흔히. 원망한다, 불평한다, 뭔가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고, 정당한 이의 제기가 아니라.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요셉 지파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였는데, 많은 땅을 또 분배받았던 요셉 자손과 대조되는 유다 지파의 모습이 오늘 9절에 나오고 있는 거죠. 그들이 기업의 일부를 어떻게 했어요? 다다익선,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땅이 이 당시에 정말 생명과도 같은 거였죠. 바로 거기서 농사짓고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자신의 기업의 일부를 시므온 지파를 위해서 양보한다라는 거예요. 많이 주신 것을 나누어야 한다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유다 지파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면서 시므온 지파에게 뭐 너무 많으니까 땅을 그냥 띄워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또 명절을 맞으면서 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또 신년에 우리가 아브라함의 말씀, 아브라함을 통해 들려주시는 복음을 우리가 듣고 시작했는데, 다른 사람들의 지체 또 곤란함을, 부족함을 또 살피는 것, 나 몰라라 하지 않는 마음이 참 이 유다 자손들을, 지파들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마음이다. 하나님의 복을 누릴 권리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요셉 자손처럼 많은 그것은 아쉬움이 있는 거죠. 영적 무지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유다 지파들처럼 다른 이들의 형편을 또한 살피고 나한테 많이 주신 것이 있다면 또 기꺼이 나눌 수 있는 손길, 그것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큰 복을 받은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고요. 자, 이러한 이유와 더불어서 또 하나 성경 전체를 살펴봤을 때 왜 시므온 지파는 자신들만의 독자적 기업을 받지 못했는가? 자, 그것은 구약 성경 창세기에 있는 곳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알 수 있습니다. 두 곳인데요. 창세기 49장 5절 이하, 5절에서 7절을 보면은 그 야곱이 자신의 자녀들을 놓고 축복 기도를 하잖아요. 예언적인 축복 기도를 하는 게 창세기 49장에 등장하는데, 시므온 지파에 대해서 이제 레위와 더불어서 시므온 지파에 대해서 뭐라고 기도하냐면은, 이거는 축복 기도가 아니라 거의 저주 기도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너무나 너무나 그 현실적인 것들을 이렇게 기도해주고 있는데, 너희들은 엄청난 폭력과 분노를 저질렀다. 시므온 너는. 그 시므온 지파는 잔인하다. 그래서 그 분노와 혈기, 거기에 다른 이들이, 다른 자녀들은 참여하지 말아라. 이런 예언적인 말씀을 그 기도를 해주고 있어요. 다른 지파들은 축복 기도를 많이 받는데 시므온 지파가 이런 기도를 특별히 이제 레위 지파 더불어서 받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가 창세기 34장에 보면은 그 세겜 사람들을 잔인하게 시므온과 레위가 쳐 죽이는 그런 말씀이 나와요. 아, 성경에 이런 내용까지 나올 정도로 정말 싶을까 정도의 말씀인데, 뭐냐면은 그 자기들의 누이였던 디나가 그 세겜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성폭행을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그 음모를 꾸며가지고 그 세겜 남자들 사람들을 아주 잔인하게 다 쳐서 죽이고 복수하는 일. 그래서 야곱이 거기서 도저히 살 수가 없고 부끄럽잖아요. 믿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집안에서 그 디나도 좀 문제가 성경에서는 아버지의 어떤 영적인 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었던 여인으로 우리가 좀 유추해서 볼 수 있어요. 어쨌든 그런 어려움을 당했지만 이렇게까지 분노와 잔인하게 혈기로 막 그렇게 사람을 막 쳐 죽이고 이제 그럴 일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스라엘 땅에 시므온 지파 특별히 흩으리로다, 이렇게 창세기 49장에 야곱이 그렇게 해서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 창세기 34장에 잔인함과 분노와 혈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징벌하시는 교훈을 주시는 장면이 시므온 지파를 통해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그러한 이유들, 시므온 지파와 관련된 독자적 땅 분배를 받지 못했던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보았고요. 그런데 이제 이와 관련해서 조금 더 넓혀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므온 지파는 어디서 살게 됐는가? 유다 지파의 그늘 아래서 살게 된 거예요. 유다 지파는 누구예요? 실질적으로 장자는 루벤 지파였지만 루벤 지파는 영적으로 말씀을 쫓아갈 만한 역량이 안 됐어요. 그래서 그냥 요단 동편에서 우린 여기가 좋습니다. 양떼 기르기도 좋은 땅이 여기 있으니까 약속의 땅으로는 우리가 안 갈 테니까 그 대신 싸움에는 참여하겠습니다. 서쪽에 가서 다 싸우고 나서 동쪽에서 살겠습니다. 그 정도 선에서 루벤 장자는 머물렀고, 실질적으로 장자 역할을 했던 지파는 유다 지파예요.
그리고 유다 지파를 통해서 다윗이 오게 되는 것이고, 다윗의 후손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게 되는 지파가 유다 지파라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실질적으로 여기서 주님의 임재가 있는 그 지파의 그늘 밑에 들어가서 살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해석하기로 영적으로, 그러니까 구속사적으로 해석한다 그래요. 우리가 구약을 예수님의 관점으로, 구원사의 관점으로 해석한다라고 했을 때 많은 죄를 짓고 분노와 혈기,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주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 시므온 지파가 우리들이 죄 가운데 주님 품에서 유다 지파, 주님의 정말 메시아 가문이 나올 그 지파, 주님의 품 안에서 그 그늘 안에 살게 되는 은혜가 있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창세기 49장의 야곱의 그 축복 기도가 아닌 저주에 가까운 그런 기도의 대상에 시므온 지파와 함께 어떤 지파가 포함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나요? 제가 강조하진 않았지만 창세기 34장에 그 잔인하게 복수했던 두 형제가 누구였냐면은 시므온과 레위였어요. 자, 그런데 레위 지파도 창세기 49장의 야곱의 예언적인 기도에 의하면 이스라엘 온 땅에 흩어져서 살게 된 거는 맞아요. 그렇죠? 레위 지파도 자기의 기업을 받지 못하고 다 흩어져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곳에 살게 됐잖아요. 이제 기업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레위 지파는 시므온 지파는 조금 다른 면에서 자기의 기업이 없었어요. 그들은 조상은 레위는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레위 지파의 후손들이 누굽니까? 뭐 아론이라든지 그 제사장 지파, 또 주님의 일을 구별되어서 잘 섬길 수 있는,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그 목회를 전적으로 하는, 전념하는 그런 사람일 수 있고, 정말 그러한 왕 같은 제사장, 오늘 우리들이 다 신약적인 의미에서는 왕 같은 제사장인데 그 많은 죄를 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종으로 구별하여서 이렇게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많은 은혜가 있다.
그야말로 죄가 있었지만 은혜는 더 넘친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한다라는 그 신약의 말씀이 있듯이 우리가 그러한 영적인 은혜도 교훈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많은 죄악과 허물이 있지만 레위 지파처럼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시고 그렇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오늘 우리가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아까 불렀던 찬송가, 제가 오늘 목이 살짝 새벽에 잠겨서 고음을 못 내서 제대로 못 불렀는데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그 찬양의 가사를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정말 측량 다 못할 하나님의 사랑, 나 같은 죄인을 살리셔서 사용하시고 유다 지파 품에서 살게 하시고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불론 지파, 우리 10절에서 16절. 이 스불론 자손이 받은 땅은 넓지 않은 땅이었어요. 거칠고 척박한 땅이었어요. 그러나 불평하지 않았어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그 땅을 지키면서 살려고 애썼어요. 조그만 궁색한 살림살이지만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면서 살려고 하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 같죠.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으로 영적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의 관심사는 얼마나 요셉 지파들처럼 많은 땅을 얻느냐, 얼마나 비옥한 땅에 잘 사느냐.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디에 얼마나 좋은 땅에 사느냐보다 그 땅에서 무엇을 하고 살아가느냐, 주님과 함께 얼마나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갈 수 있느냐. 원망만 하고 비교만 하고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그 땅을 무엇으로 채워가느냐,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채워가느냐, 살아가느냐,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거다. 그러면 그 어디나 초막 산간이라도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그런 마음으로 말씀 붙들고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유다 지파와 같은 그 넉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시므온 지파 혈기와 분노 속에 살아갔기에 어려움을 당하고 기업을 받지 못한 것처럼 보였지만 용서하시고 또 유다 지파의 품 안에서 그늘 안에서 살게 하신 은혜, 주님 안에 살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레위 지파처럼 우리도 범죄하여 흩어져 살 수밖에 없었지만 주님이 사용하시고 또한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 은혜에 감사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또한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에 불만족하며 비교하며 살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하였느냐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무엇을 하며 살아가느냐에 초점을 맞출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이 시간에 우리 주보 이면에 금주의 기도 제목 나온 것처럼 1번과 2번 기도합니다. 설 명절을 맞아 온 가족이 화목하고 가족 구원 믿음 회복을 위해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가 속히 안정을 되찾고 하나님의 공의와 평화가 우리나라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 설 맞아 온 가족이 화목하고 주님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가족 구원과 믿음 회복을 위해 기도하며 힘쓰는 가족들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가 속히 안정을 되찾고 하나님의 공의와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쓰실 수 있는 거룩한 나라, 제사장 나라와 같이 주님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교회를 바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모독하지 않도록 주님 이 땅을 지키시고 교회를 지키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지도자들 가운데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시므온 지파처럼 레위 지파처럼 범죄함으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존재들이었지만 시므온 지파를 유다 지파, 주님이 오실 그 지파, 주님의 품 안에 살게 하시고 레위 지파를 흩으셨지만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늘 그 은혜에 감격하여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유다 지파처럼 다른 이들의 부족함을 보면서 챙기고 또한 마음을 따뜻한 마음으로 눈길 손길을 보낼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요셉 자손들처럼 넓은 땅을 더 갖지 못하여 원망하고 자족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기업을 감사히 여기게 해주시고 더 많은 것을, 더 풍요로운 것을 갈망하기보다 현재 우리에게 주신 것을 주님과 함께 어떻게 아름답게 가꾸어 갈 수 있을지, 주님으로 그 안을 채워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안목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설 명절을 맞아 많은 사람들이 이동합니다. 우리 교우들도 이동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안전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가정에 화평함을 주시고 가족 구원과 낙심 영혼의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정말 우리에게 이 좋은 땅을 주셨건만 하나님, 우리가 받은 복을 헤아리지 못하고 연약함과 어리석음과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 땅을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공의와 질서와 평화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한번 이 땅이 새로워지고 주님께 쓰임받는 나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